어, 죽겠다. 곽철용씨! 곽철용씨 죽어요! 곽철용씨! 아, 내가 죽었네. 아씨. 심판님도 이렇게 피가 많이 나는구나. 어, 심판님도 이렇게 아프구나. 아, 그럼 당연히 내가 죽지. 근데 여러분들 저 잘 피하죠? 의외로 좀 잘 피하는 것 같지 않아요? 아, 이제 또 장판 나올 거예요. 봐봐요. 이게 딱 가면 되잖아요. 기똥 차죠. 오! 오! 헤헤헤헤. 아, 의대님, 의대님, 헤헤헤. 아유, 역시 고맙습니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아, 근데 또 있네. 삼십구 분 뒤에. 라인 바쁘고만. 바빠, 바빠. 여러분들 어때요? 잘 구경하셨습니까? 대리만족 느꼈나요? 제발 브로크 갑옷 만들자. 브로크 갑옷. 브로크! 아, 팔천 원. 에? 천 다이아라고? 오천구백 원인데? 아, 길드 경매. 아, 그래요? 그 죄송한데 길드 창고를 어떻게 쓰는 거예요? 길드 창고 어떻게 쓰는데? 길드 창고가 어디 있는데? 길드 창고 어디로 가면 되는데? 아니, 길드 창고가 어디냐고. 신마라. 아, 신마라 앞에 있다고? 아, 수루트 옆에 있다고? 팍씨! 내가 그 정도 바본 줄 알아요. 저도 그 정도는 알아요. 길드 창고에 있다는데? 아니, 길드 창고가 어디냐고, 씨. 장난하지 말고 사람 놀리지 말고요. 길드 창고가 어디냐고, 길드 창고가. 창고가 씨, 여기밖에 없는데 길드 창고가 도대체 어디냐고. 길드 창고라는 게 어디냐고요. 길드 창고 모르기. 잠깐만. 길드 창고에 있는 게 아니고 길드 관리해주니 간부가 가지고 있는 거겠죠. 아, 아, 그게 길드장이 템을 열어주면 되는 거라고? 템을 열어준다고? 템을 열어주는 게 없는데? 그냥 한번 입찰 시간이 끝나면 끝, 끝인데요? 내가 구 개월 동안 혼자 게임하고 길드도 나 혼자 있었는데 내가 뭘 하냐고. 내가 뭐 해봤어야지.
그럼 길드장이 심판님인데. What the fuck? 아. <laughs> 이게 뭔데? 나 만핀 해주고. 아니, 거지 같네 또. 어, 심판님, 우리 한방요님 방어구 도안 신청하겠습니다. 이러면 되나요? 그럼 방어구 도안 열어주는 건가요? <laughs> 아, 디코의 재료 인증을. 아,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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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내가 그걸 봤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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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더 이상 설명하지 마세요. 네, 다 압니다. 다 이해했습니다. 다 이해했습니다. 에? 다 이해했어요. <laughs> 예, 조금 좀 나중에 신청하겠습니다. <laughs> 좀 잘 갖고 계세요. <laughs> 네, 골드가 한참 나중에 신청하겠습니다. 예.